주어진 식의 전개식에서 엑스 오제곱의 계수가 십일 때 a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를 푸는 방법은요. 이렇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a의 네 제곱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엑스 오제곱이 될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해 봐야 돼요. 자, 우리 첫 번째는요. 여기 앞에 있는 식에서 x를 가져온다면 오제곱이 되려면 여기서 엑스 네 제곱이 만들어지면 되죠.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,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만약에 상수항이 나온다면, 상수항이 나오면 상수항의 계수는 일이겠죠. 이렇게 될 거고, 자, 여기서 오제곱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건 안 돼요. 자, 또 여기서 x제곱을 만든다면 여기서는 세제곱만 가지고 나오면 되죠. 이렇게 되죠. 이런 식으로 놓고 이제 찾아볼게요. 자, 먼저 여기 첫 번째, 여기서 x의 계수는, 자, 얘는 그냥 전개해도 괜찮죠. 얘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니까 x의 계수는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곱하기, 그리고 x 네 제곱의 계수는요, 최고차항이죠. 최고차항은 x 네 제곱이기 때문에 그대로 일이 돼요. 그래서 이때는 이가 될 거고, 자, 그 다음 두 번째, x제곱의 계수는 저 여기 앞에서는 일이 될 거고요. 자, 우리 x세제곱의 계수는 뽑으면 되죠. 이렇게 있으면 일단 다시 x를 몇 개? 세 개 뽑을 겁니다. 그래서 x의 세제곱 맞춰주고, 그 다음에 a는 몇 번 나와야 돼요? 한 번 나와야 되죠. 둘이 더해서 사가 돼야 됩니다. 이렇게 돼요. 그럼 이때는 계수만 볼 거니까 x 세제곱은 뺄게요. 이렇게 빼주세요. 빼주면 사 씨 삼 곱하기 a 얘가 될 거고, 자, 얘는 사 씨 삼은 사랑 같으니까 사 에이가 됩니다. 그러니까 요것들을 이렇게 둘이 더하면 얘가 오제곱의 계수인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이 더하면 이 플러스 사 에이가 x 오제곱의 계수라서 십이랑 같아지는 거고, 사 에이는 팔이 되면서 정답은 a는 이가 되겠네요.